아니 이 사람은 무슨 채팅창을 완전히 그냥, 아니 난 피파 채팅창 이렇게 쓰는 사람은 처음 보네 진짜로. 아니 저기다가 깜지 써도 되겠어? 아니 무슨 카드깡 가리개 하냐고요. 메모장이야? 어쩐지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 어때요? 난 그냥 슛을 안 차. 그냥 몸통 박치기로 골라인을 넘어버려. 오르솔리니! 밀어! 어! 야 이 새끼야! 치우리야! Let's go! 치우리야! 3, 2, 1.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몇 달 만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랜만에 찾아온 다른 분 시청자 계정에 스쿼드를 제작하기 위해서 계정에 접속을 했고요. 자, 오늘 맞춰볼 팀은 몰라요. 금액만 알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금액이 쌈뽕하게 9조 6원 갖고 계세요. 9조로 맞추는 8금카 쪽으로 갈 것 같은데 주인분께서 이제 요구사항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오버롤이 좀 쌈뽕한 그런 스쿼드로 좀 맞추고 싶다고 하시는데 웬만하면 스페인은 좀 피해가지고 오버롤 챙길 수 있는 스쿼드 고심 끝에 도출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스쿼드 제작해보는 시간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팀에 또 있을 수 있어. 에스파뇨. 찾았다. 찾았다 오늘의 팀. 아니 이거 그냥 스페인. 어? 이거 그냥 스페인인데요? 아니 이것도 사실 아니 뭐가 다르냐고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내가. 뭐야, 다른 선수구나. 아닌데? 이 새끼 국적 바꿨어요? 아니 뭐 이런, 아니 국적을 바꿔? 그렇게 국가대표에 뽑히고 싶었어? 아, 급여 1 낮추고 좋아가지고 이거 쓸라 그랬는데 이탈리아 요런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 선수 구매 진행하고 그리고 레벨업 시켜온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시작한지 2시간 만에 팀이 완성이 됐고요. 만렙까지 다 찍어왔고 훈련 코치랑 특성까지 다 달아놨습니다. 해가지고 스쿼드에 대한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 팀 컬러, 이제 스쿼드 제작해도 바로 팀 컬러가 깨져있는 게 너무 좋아요. 전체 능력치 플러스 4에 그리고 긴패스 슬라이딩 태클 플러스 30 오르고요. 말디니랑 돈나룸마 이렇게 2명 빼고, 돈나룸마도 원래 금카 라인으로 갈라 그랬는데 금액적인 이슈가 발생해가지고 일단 은카만 영입했다는 점과 함께 선수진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골키퍼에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돈나룸마 중에서는 22 TOTY 제외하고 가장 급여가 높은 homegrown 돈나룸마 은카만 준비를 좀 했는데 이건 나쁘지 않겠죠? 자, 그리고 양쪽 풀백 스피드가 빨간 맛이 찍어지는 아우젤로랑 그리고 로시 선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스탯이 둘 다 너무 훌륭하죠? 수비력도 빨간 맛 2배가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센터백 한 자리에는 이태리 레전드 세계 최고의 레프트백을 뽑으라면 항상 거론되는 그 형님 파울로 말디니 형님 DC 은카만 일단 준비를 했는데 이게 참 좋은 게 은카만 써도 속력 가속력 빨간 맛이 찍어진다는 게, 그리고 옆에 있는 23 하드워크 부온조르노 선수 처음 써보는데 솔직히 저는 이 자리에 차라리 네스타 라인이라던가 이런 걸 좀 쓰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키가 194에 스피드가 너무 느려가지고 아 좀 역동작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좀 했어요. 우리 주인분께서 코앙 물고 이 수비 스탯에 매료됐는지 무조건 쓰고 싶다 해가지고 좀 좋길 바라고 있는데, 자, 그리고 볼란치에는 급성비의 대명사 톰마소 포베가 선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homegrown 로베르트 소리아노, 가성비 완전 짱짱맨이죠. 양발이기도 하고. 자, 그리고 양쪽 윙어 약발이 3이긴 하지만 스탯적으로 너무 훌륭한, 애초에 금액 자체가 재료값에 수렴하는 선수인 도메니코 베라르디 선수, 보시다시피 스탯이 그냥 싹 다 빨간 맛으로 도배됐어요. 완전히 그냥 정열맨 홍익인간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것도 가성비가 엄청 좋아요. 금액 2천억밖에 안 하는데 약발도 4에다가 스피드도 빨간 맛에 속력도 빨간 맛 찍어치고 연계 스텝, 뭐 크로스, 심지어 스태미너도 준수한. 그리고 공미 치우리아 선수, 원래는 이제 윙어 자원인데 공미에서도 양발이 아니란 점만 빼면은 스피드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해 보이고 빠따도 좋아 보이고 해가지고 일단 영입을 했는데, 유일하게 단점이라면은 이제 몸이 조금 아쉬워 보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톱, 요거는 이제 요즘 이태리 하시는 분들이 원톱까지는 모르겠고 투톱에서 굉장히 많이 기용하는 나름 괜찮은 자원입니다. 바로 오르솔리니인데 금액이 싼 건 아니에요. 엄청 싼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조라는 가격 생각하면은 스탯이 기가 막힙니다. 양발이 아니라는 점만 빼면은 물론 이제 점프랑 헤더에 대한 기대값이 좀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래도 금액 대비 이태리에서 톱 자원으로 썼을 때 써봄직한 그런 느낌의 가성비 괜찮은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르솔리니. 이제 우리 주인분의 9조 9금카 이태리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경기 영상으로 한번 넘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자, 우리 주인분은 저한테 딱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버롤 뽕 차는 스쿼드를 맞추고 싶다. 존나 까탈스럽더라. <laughs> 자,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하드워크 시즌 요런 게 많아요. Decade 시즌도 있고 RTN 시즌도 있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 그 친구들이 가성비가 워낙에 좋기 때문이죠. 금액 대비. 그러면은 까르보나라국 이태리 지금 바로 출정식 let's go. 치우리아, 마마미야, 도메니코 베라르디. 역시 스피드는 괜찮아. 이걸 소리아노 <laughs> 1300억? 좋잖아. 양발이고 저렴하다 저렴해. 포베가는 역시 괜찮네요. 패스도 좋고. 오르솔리니 오르솔리니 오르솔리니. <laughs> 역시 오버롤 뽕은 하드워크. Let's go. 오르솔리니 <laughs> 맛있다. 야, 이거 존나 빠른데? 오르솔리니? 오르솔리니 살짝 올려줘서 치우리야. <laughs> 마마미야 카르보나라 맛있네. 최근에 올린 이제 쇼츠 영상에 오픈 찬스에 이제 빈 골대에다가도 못 넣는 <laughs> 어쩐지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 어때요? 난 그냥 슛을 안 차. 그냥 몸통 박치기로 골라인을 넘어버려. 오르솔리니 짝발시치. <laughs> 역사상 최고의 뛰어난 레프트백을 모든 선수가 이 선수를 뽑습니다. 파울로 말디니. 아니 이 사람은 무슨 채팅창을 완전히 그냥, 아니 난 피파 채팅창 이렇게 쓰는 사람은 처음 보네 진짜로. 아니 저기다가 깜지 써도 되겠어. 아니 무슨 카드깡 가리개 하냐고요. 메모장이야? 오 부온조르노 먼저. 아, 이번 판 오르솔리니. <laughs> 왼발 역크로스. 하지만 이게 정크로스예요. 어떻게 보면 폴리타노는 왼발잡이라 러닝 헤더 각을 개 잘 보게 됐어. 미라. 어! 야, 이 새끼야! 치우리야 Let's go! 치우리야. 와, 패스 지렸다. <laughs> 왜 울고 있는 거야? 어이, 개빨라 오르솔리니. 호호호! 오르솔리니! 치우리야. 야, 치우리아도 좋다야. 성능 좋은 약발사는 양발과도 같다. 어느 정도는 저도 동의합니다. 드리블을 좀 치는 것 같으니 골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말이죠. 오르솔리니. 괜찮은 것 같아. 발밑은 좋아야 되긴 해. 발밑. 치우리야. 오르솔리니. Out front 슈팅 좋았습니다. 깔끔했죠? 어? 패드죠? 설마 설마 키미니스트? 졸라 빠르네. 됐다. 페드라 빠르네. 비상. 역동작 걸렸죠? 치우리야. 왼발은 뭐 넣어줘야지. 안토니보다 메뉴에 도움 되지. 아, 진짜 팩토스 맞잖아. 맞잖아, 맞잖아. 우! 로베르토 소리아노. 이게 1300억? 겨우? 싸다 싸. 도메니코 베라르디. 오시면 제발 와라. 오르솔리니. 아래 줘도 됐는데 오르솔리니의 왼발을 좀 더 믿고 싶었어요. 못 잡겠네. No no. 정확히 말하면 경쟁상도 이상호 형님이 아니죠. 경쟁상대 존잘 도메니코 베라르디.
<laughs> 카르보나라 and 치우리아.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분의 이태리 스쿼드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보시다시피 가끔 가다가 물론 그런 선수들은 있어요. 오버롤 대비 뻥 스탯인 느낌이 강한 오버롤감 못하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어른들 말씀에 진짜 등치감 못한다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가끔 가다가 이 스탯감 못한다 그런 선수들이 있긴 한데요. 그래도 대부분 스탯이 좋으면은 선수들이 괜찮아요. 어떻게 보면은 선수진 리뷰만 간단하게 드리자면 돈나룸마 뭐 요거 은카인데요. 큰 기대는 안 했고요. 근데 뭐 애초에 돈나룸마가 못 막는 키퍼도 아니니까 잘 막아줍니다. 근데 이거는 뭐 나중에 주인분께서 금카로 좀 업그레이드를 해주시겠죠. 그리고 아우젤로 로시, 이태리는 역시 수비의 본고장답게 수비수들은 그냥 뭐 말해 뭐해요. 다 좋습니다. 특히 이 두 선수들 가성비가 좋아요. 스피드 빠르고 크로스 좋고 수비력 좋고. 자, 본조랑 그리고 파울로 말디니인데 뭐 말디니 형님은 패스하겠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부족함이 1도 없고요. 부온조르노 솔직히 제공권 그리고 AI 그리고 발밑 뺏어주는 태클 범위 너무 좋거든요. 아, 근데 느린 게 티가 나요. 역동작이 심하다까지는 아니에요. 그래도 마름 체형이라. 근데 느려요. 느린 건 팩트예요 진짜. 그리고 포베가 소리아노, 뭐 이 팀 쓰면서 이 금액에 이 급여의 선수를 쓰는데 이 성능이 뽑아진다? 불만사항 없습니다. 특히나 소리아노가 진국이에요. 이거 1300억밖에 안 하는데 양발에 빠따력 빨간맛 찍어주고요. 수비력도 평타는 쳐주는, 키도 180 넘어 개가성비입니다. 둘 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로 퍼터 맛있고 체감 좋고 스피드 좋고 킥력 좋고 다 좋은데 역시나 약발은 아쉽다. 특히 베라르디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20, 30조 스쿼드를 쓸 게 아니라면은 윙어만큼은 양발 자원보다는 약발 3, 4짜리 스탯 좋은 거 쓰는 게 요즘은 조금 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공미의 치우리아 단점은 딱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몸이 좀 약하고요. 헤더에 대한 기대값이 좀 떨어지는데 그거 말고는 심지어 오른발도 잘 넣어줄 정도로 양발까지는 아니더라도 약발 4.5까지는 줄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퍼포먼스에 스피드, 빠따 너무 훌륭합니다. 진짜로. 퍼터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감아차기, 빠따력, 연계, 뭐 긴 패스 뭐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르솔리니, 요것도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베스트 포지션은 투톱입니다. 근데 원톱으로도 쓸만은 해요. 일단 스피드, 퍼터, 빠따력, 결정력 다 너무 좋고요. 예감도 기본적으로 달려있고 헤더가 아예 완전히 십창까지는 아니거든요. 충분히 뽕 뽑아줄 만한 이태리 공격수다. 물론 돈 많으면은 양발에 아임모바일 선수 뭐 23챔스 금카 이런 거 쓰면 좋죠. 근데 솔직히 3조에 on the ball 상황에서 이 정도 퍼포먼스 보여줄 수 있는 선수는 흔치 않아요. 아쉬웠고요. 어쨌든 오늘 좀 오랜만에 진짜 몇 달 만에 스쿼드 제작을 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